전에 총회하기 전에 각 그 조합원들한테 평형 배정을 하는 것이 법적으로 맞습니까? 틀립니까? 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근데 그걸 안 했다고 하면 불법입니까? 아닙니까?
법에서는 이렇게 돼 있죠. 조합원별 그 분양 예정인 건축물을 추산액을 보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평형 배정된 거를 통지하지 않고요?
예, 그러니까요. 조합원별 분양 예정인 토지 또는 건축물의 추산액,
네.
추산액이면 대충 평형이 나오는 거죠.
요걸 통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 평형의 층수까지 나와야 된다는 얘기네 그러면.
근데 그걸 받은 적이 응. 근데 우리는 그런 걸 받은 적이 없거든. 받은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네들 임의대로 다 해버려.
네.
이게 받은 적이 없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저희들도 이제 적극적으로 계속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받은 적이 없이 관리처분을 통과시킨 거는 잘못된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이미 이제 이런 부분에 다 내용이 들어와 있는 것이고
근데 내 재산인데 내가 왜
네.
계속 저희들도
들어가는지 모르겠어.
근데 그런 불법적인 그런 요소가 분명히 있는데도 불구하고 인가가 난다면 그거는
그거를 항의를 하니까
인가가 난다면 구청에 문제가 있는 거죠.
문제가 되는 거죠.
인가는요 이제 법에서 얘기하는 이제 준비 서류 같은 걸 준비해서 구청에 정식 접수가 되면 그때 저희들이 이제 검토할 사항이고, 지금은 이제 민원 얘기한 것만 저희들이 이제 간략간략하게 저희들 받아서 하는 것이고, 나중에 종합적으로 저희들이 받아서 이제 검토를 할 부분이고, 그 부분은 저희들이 민원 말씀하신 부분은 충분히 저희들이 검토하겠습니다.
실장님 그거를 갖다 항의를 하니까 뭐라고 돈 찾아달라고 그게 말이 안 돼.
그러니까 좀 될 수 있으면은 이렇게.
아, 그건 걱정 마세요.